네, 안녕하십니까. 네, 좋은나무교회 문혁 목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우리 박대영 목사님의 묵상의 여정이라는 책입니다. 묵상의 여정. 네, 참 좋은 책입니다. 우리 저자는 묵상에 대해서 굉장히 경험이 풍부하신 분이에요. 우리가 베테랑이라고 말하잖아요. 요 목사님은 매일 성경, 성서 유니온의 매일 성경에서 집필을 10년 이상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단순한 어떤 뭐 이론이나 뭐 이런 것이 아니고, 본인의 어떤 이 뭐 큰 이 풍성한 그 묵상 속에서 우러나온 모든 것들이 사실 이 책에 담겨져 있어요. 묵상을 좀 한다고 하는 분들이 잘 이렇게 다루지 못하는 또 묵상하는 데 있어서의 어떤 장애물, 그런 것들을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그 다음에 좀 사사롭게 이 묵상이 흘러가는 것들, 이런 것들을 어떻게 또 붙잡아 줄 것인가, 이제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잘 다루고 있는 그런 책입니다. 이 목사님이 원래는 이제 이런 책을 뭐 쓰려고 하는 어떤 뭐 마음은 없었고, 그 대신 누군가가 이런 묵상에 대한 책을 좀 이렇게 깊이 있게 썼으면 좋겠다. 이제 그러면 더 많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말씀의 세계, 묵상의 세계를 들어올 텐데, 이제 그런 마음을 좀 가지고 있었는데, 마침 요 매일 성경에서 요 묵상에 대한 책을 이제 두 달에 한 번씩 글을 좀 써달라. 그래서 그게 계기가 되어서 이제 글을 쓴 것을 이렇게 다 이렇게 정리를 해가지고 한 권의 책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요 책은 2013년도에 나왔어요. 이제 처음에 초판이 그런 책이고요. 이제 우리가 이제 묵상을 큐티라고 그러잖아요. 큐티. 큐티를 반대하는 분들도 또 주변에 꽤 있습니다. 반대하는 이유가 뭐냐면, 말씀을 원 의도하고는 상관없이 사사로운 감정으로 해석을 한다. 자기 오늘 컨디션에 따라서. 그래서 뭐 어떨 때는 말씀 보면서 즐거워도 하고, 또 어떨 때는 또 이 말씀 때문에 굉장히 싫어하고 불편해 여기고 뭐 이러면서, 중요한 거는 이제 말씀의 의도하고는 상관이 없다는 거죠. 저도 개인적으로 예전에 이제 제 진로를 가지고 고민할 때 내가 개척을 할 것이냐, 청빙을 할 것이냐, 하나님 내가 어떻게 기도를 해야 될까요? 뭐 이제 이러면서 있을 때 성경을 이제 순서대로 이렇게 쭉 읽는데 여호수아서 17장입니다. 거기에 보면 여호수아가 요셉 자손들에게 땅을 분배하고 하는 이런 내용인데, 거기에 스스로 개척하라 이런 말이 나와요. 저도 뭐 앞뒤 문맥이나 이런 거 전혀 상관없이 그냥 단어 하나만 붙잡고 하나님 나를 개척하라고 하는 건가? 저는 하나님 그럴 능력도 없고 그럴 자신감도 없어요. 난 뭐 못질도 제가 못하는데 뭐 이러면서 혼자서 이러쿵 저러쿵 막 했던 좀 그런 기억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처럼 말씀의 원 의도와는 전혀 상관없이 자기 중심의 성경을 해석하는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말씀 묵상, 이 큐티를 좀 반대하는 이런 경우가 있죠. 그래서 이 책은 이제 그런 거를 수정해 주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 저 같은 제가 이렇게 생각했던 거, 이런 케이스를 좀 수정해 주는 그런 내용을 또 잘 담고 있습니다. 이 책을 활용하는 법은 이렇습니다. 큐티를 전혀 하지 않는 분들이 만약 이 책을 읽으면 나도 묵상이라는 거 좀 해보고 싶다. 묵상이라는 것을 나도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드는 것이고요. 또 묵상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은 이 책을 가지고 보면 아, 요렇게 묵상을 하면 되는구나 하는 어떤 친절한 이런 안내를 해주는 이런 책이고요. 또 묵상 회의론자들이 있죠. 야, 묵상해봤자 뭐 별거 아니다, 뭐 별 도움도 안 된다, 시간 낭비다 하는 분들, 이런 분들은 이제 새롭게 눈이 좀 떠져야 되는데 그렇게 우리의 눈을 새롭게 뜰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책이고요. 뭐 또 묵상을 이제 열심히 하는 분들, 그런 분들이 이 책을 읽으면 보다 깊게 묵상을 할 수 있고, 아, 내가 이렇게 지금 가는 이 길이, 묵상을 붙잡고 가는 이 길이 결코 잘못된 것이 아니구나, 내가 잘 가고 있구나, 이제 그런 마음의 안정과 또 묵상에 대한 어떤 신뢰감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책입니다. 이 책이 4부작으로 되어 있고요. 모두 30파트로 되어 있어요. 한 달에 30일이니까 저는 이제 제가 권유한다면 이렇게 좀 권유를 해드리고 싶어요. 물론 뭐 단번에 다 읽으면 좋고 충분히 그럴 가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30파트로 되어 있으니까 매일 한 파트씩, 요게 5장이에요. 보통 보면은 한 10페이지 정도 이렇게 되는데 하루에 뭐 5장은 부담되지 않으니까 그거 읽고 그 5장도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할 수 있게끔 해줍니다. 그러니까 책도 보면서 생각도 하고 묵상의 세계를 알아가고 이렇게 한 달 코스로 좀 잡아서 책을 좀 보면 어떨까, 뭐 이런 좀 생각이 듭니다. 한번 살펴볼게요. 1부는 묵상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죠. 묵상은 하나님을 찾는 여정인 동시에 나라고 하는 자신, 내 자신을 발견하는 그런 것이죠. 우리 묵상이.
나는 하나님께서 제품으로 찍어낸 존재가 아닙니다. 나라고 하는 존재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단 하나의 작품이죠. 포이에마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하나님의 하나의 작품인데 그런 작품이 나를 묵상을 통해서 발견해가는 그런 것이 우리가 묵상이다. 또 묵상은 살아계신 인격체와의 대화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요즘 뭐 명상, 요가 이런 것들 굉장히 많이 있는데, 요 명상과 묵상의 가장 큰 차이점은 뭐냐면 누구하고 대화하느냐예요. 누구하고. 명상은 자기 자신과 대화하는 거죠. 그러면서 자기 안에서 떠오르는 어떤 생각들을 그런 것들을 붙잡는 게 그게 명상이잖아요. 그런데 묵상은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입니다. 물론 묵상도 내 자신과 대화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 바탕은 반드시 하나님과의 대화를 기초와 기반으로 해서 내 자신과도 대화를 하는 거죠. 대화의 주체가 이렇게 사실은 다른 것이에요. 또 묵상은 분별입니다. 분별. 우리가 묵상을 통해서 내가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되는 것들, 또 내가 좋아해야 되는 것과 좋아해서는 안 되는 것들, 내가 가야 되는 것과 가지 말아야 되는 것들, 이런 것들을 묵상은 분별을 할 수 있게 하는 거죠. 내가 더 가야 되겠다. 아니요, 내가 멈춰야 된다. 요거 내 것이다. 요거 내 것 아니다. 요렇게 이제 분별하는 거죠. 묵상은 그래서 분별이다 라고 하는 내용을 담고 있고요. 묵상하는 데 있어서 이제 필요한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로 이제 이야기하는 게 좀 낯설기. 예, 우리가 말씀, 저 같은 경우도 늘 말씀 보고 하다 보니까 오병이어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더 이상 나올 게 없는 것 같아요. 묵상하다 보면 항상 정형화된 것 이런 게 나오는데, 예, 그런 게 아니고 우리가 마치 정말 처음 만나는 것처럼 그 어떤 낯선 어떤 감정으로 우리가 말씀을 좀 보는 거, 예, 그런 거 좀 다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필요한 것이 버리는 거죠. 버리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신앙도 버리는 거잖아요. 그동안 우리가 이 세속적인 세상에 또 이런 문화에 알게 모르게 길들여져 있는 거죠. 근데 그런 속에서 갖는 여러 가지 오답들이 있잖아요. 또 그런 것들이 내가 어떤 고집이나 또 요게 또 신념이 돼가지고 내 안에 화석처럼 딱 이게 돌같이 굳어져 있는 것들. 사실 그런 것들을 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묵상하면 어떻게 보면 우리가 내가 엄청난 것을 내가 막 깨닫는다, 막 유레카처럼 막 내가 깨닫고 발견하고 막 그런 것처럼 보여지지만 사실은 이제 그게 나를 도려내는 거죠. 아, 이거 나한테 불필요하다. 이거 필요 없다. 이것 때문에 내가 병들었구나. 아, 내가 어디에 병이 들었나, 어떤 지점에서 병들었는가 라고 하는 것을 딱 이렇게 찝어주는 거죠. 이게 그런 어떤 필요한 것이 있고요.
성경과 성령이 또 필요하죠. 성경과 성령. 예배가 경직된 예배, 또 경박한 예배, 경건한 예배가 있잖아요. 경박한 예배는 성경도 없고 성령도 없는 거예요. 경직된 예배는 성경은 있지만 성령이 없는 거죠. 경건한 예배는 성경과 성령이 다 있는 거죠. 조화를 이루는 거죠. 오직 성경을 오직 성령으로. 그래서 우리 묵상하는 데 있어서 이 성령이 굉장히 필요하다라는 것을 담고 있고요. 3부에서는 묵상의 성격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묵상이 중요하게 여기는 거예요. 일단 방향이죠. 방향. 속도보다 방향이다. 진부한 이야기 많이 들으셨죠? 그런 어떤 방향성을 좀 강조하고 있고요. 또 천천히, 슬로우. 제 주변에도 이렇게 묵상을 사랑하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이렇게 그런 분들을 보면 공통된 어떤 삶의 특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한 템포씩 느립니다. 이분들을 보면. 어떨 때 보면 좀 답답한 것 같기도 한데, 뭐 그렇다고 해서 크게 잘못되고 막 이런 것은 아니거든요. 묵상의 성격이 이런 어떤 천천히, 슬로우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 또 뭐 신비가 있어요. 신비. 너무 답을 찾으려고 하지 마라. 우리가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사실 성령이 조명해 주셔서 다 이렇게 아는 건데, 너무 답을 알려고 하지 말고, 적용도 그래. 적용도 우리가 묵상하면서 너무 막 그냥 적용만 찾지 말고, 저도 이제 그 부분을 보면서 굉장히 많이 좀 인사이트를 좀 얻었어요. 어떤 그 강박증이 있었거든요. 적용해야 된다, 적용. 근데 모르면 모르는 대로, 적용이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그런 것들이 이제 우리 묵상의 어떤 성격이고, 이제 마지막으로 묵상의 신학적인 배경. 묵상이 영생을 얻는 수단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묵상은 그냥 묵상 자체가 그냥 영생을 맛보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여러 면에서 신학적인 그런 어떤 그 배경을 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것이 최고의 안전이죠. 그게 또 최고의 기쁨입니다. 그래서 묵상이 그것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죠. 여러분들이 하여튼 이 책을 잘 한번 읽으시면서 여러분의 묵상이 또 회복되고 또 여러분의 묵상이 더 깊어지는 또 이런 은혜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한번 여러분 꼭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박대영 목사님의 묵상의 여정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